네, 안녕하십니까. EasyPNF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4월 23일에 올려드렸던 이 동영상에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제가 이제 환자한테 치료를 할 때 이게 발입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이것은 환자에게 tactile stimulation을 주는 거죠. 이거 발이라는 걸 알려드린 겁니다. 예, 지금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ankle joint를 치료를 할 때 그 tibia와 fibula와 우리 calcaneus 뒤꿈치 사이에 talus라는 뼈가 들어있죠. 근데 이제 환자들이 장기간 병상 생활을 하다 보면 talus의 위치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ankle에 발목이 올라가는 이렇게 동작을 했을 때는 이 talus의 위치를 잡아주게 하기 위해서 또 active assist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 다음에 이제 ankle의 움직임을 한 다음에 이제 knee joint의 움직임을 선택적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distal과 proximal. 그러니까 우리가 quadriceps muscle 자체는 two joint muscle이죠. Hip joint, ankle joint에 작용을 하게 되는데 대부분 뭐 뻥 차라던가 밀으라던가만 동작을 하는데 예, 고관절과 네, 우리가 무릎의 어떤 움직임을 분리해서 이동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 standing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뒤꿈치로 치료사의 명치 쪽에 댄 상태에서 밀으라고, 지그시 밀으라고 하죠. 보통 선생님들이 뻥 차라고 하는데요. 기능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나온 그런 전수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예, 10년 전부터 그런 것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우리가 이제 밀으라는 것을 하다 보니 뻥 차라 이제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데 차는 동작과 미는 동작은 엄연히 다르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knee joint에 우리가 단순히 미는 거는 그 근육 수축만을 우리가 가리키는 건데 concentric과 eccentric과 isometric이라는 세 가지 형태의 근수축을 환자에게 가르쳐줘야 되겠죠. 단지 concentric만 우리가 훈련하는 뻥 차는 동작을 하게 되면 환자는 자신의 근육을 기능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굉장히 그 환자들에게 안 좋은 방식이죠. 그래서 세 가지 형태의 이런 근수축을 우리가 환자에게 사용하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을 좀 넘어가 보면요. 이제 제가 누워서 발을 이렇게 내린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그 우리가 고관절 부위 쪽에 있는 근육은 늘 이렇게 늘어져 있는 상태, 길게 스트레칭 되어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선택적으로 이런 슬관절만을 우리가 쓸 수 있게 만들어 놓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제가 이런 발판을 이용해서 그 발을 90도 정도 각도를 만들어 주는 것은 이 발바닥에 대한 이 피부의 자극을 주면서 tactile stimulation을 이제 환자에게 주는 것이죠. 환자들 감각이 대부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감각 자극이 없게 되면 자신의 몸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swing gait 할 때 스윙하게 될 때 고관절하고 슬관절이 따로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이런 swing gait를 환자에게 선택적으로 경험시켜주는 그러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러한 방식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이런 방식을 사용하면 간혹 이거 뭐 보바스에서 배운 건데요 하는데요. 환자를 우리가 치료하는 것이죠. 제가 뭐 PNF 가리키는 지금 과정이 아니라 환자를 치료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PNF를 사용을 하던 보바스 컨셉을 사용하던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형태적으로는 보바스적인 개념일지 모르겠지만 PNF의 철학을 여기에 넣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quadriceps의 특히 이제 vastus medialis죠. 이쪽에 자극을 통해서 선택적으로 자신의 무릎을 피게 하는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 무릎을 필 때 이 발목이 이렇게 이제 dorsiflexion이라 그래서 이렇게 구부러지게 해야 되는 이유는요. 보통 이제 치료사분들이 그냥 무릎만 신경 쓰다 보면 발목이 이렇게 plantar flexion 이렇게 내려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대퇴사두근의 근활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발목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선택적으로 quadriceps를 자극을 하게 되면 좀 더 기능적으로 환자들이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잘한다. 자, 본인이 한번 해봅시다. 자, 본인이.
왜냐하면 이제 만약에 quadriceps 대퇴사두근의 그 기능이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 뭐 굳이 이러고 쓸 필요가 없겠죠.
그렇지. 본인이 한번, 본인이. Good. 다시 한번. 본인이. Good. 아주 잘했어요. 다시 한번.
근데 이러한 것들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근육의 활성도가 강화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다시 한 번만. 오, 잘한다. Good. 다시 한번. 그렇지. 네.
그래서 계속해서 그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고, 제가 지금 환자를 이제 일으키는 과정을 할 때도 이게 발을 이렇게 지지면을 돼 있는 상태죠.
진짜 잘하고 있는데.
이 지지면에 돼 있게 되면 체중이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오른쪽에 더 많은 자극을 주게 되고 기능을 활성화시키게 되죠. 그리고 앉을 때도 우리 이 오른쪽 엉덩이 쪽에 체중이 더 많이 부하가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든 이 하나하나의 치료전 중재를 할 때 제가 지금 현재는 오른쪽에 중점적으로 지금 기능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이러한 자세 유지나 뭐 트랜스퍼 그런 것들이 다 연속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치료하고 환자를 앉히는 과정이 따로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상지를 준비한 상태에서 환자에게 잡게 하고 일어나기 쉬운 자세를 만든 상태에서 환자를 앉히는 과정을 가게 되죠. 그래서 치료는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연속성을 가지고 치료할 때 이런 기능이 약화된 뇌졸중 환자분의 기능을 좀 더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